여러분들, 자동차 엔진 수명 제발 깎아먹지 마세요. 이 영상을 보시고 딱 1분만 투자하시면 차가 좋아집니다. 쎄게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쎄게 쎄경입니다. 자, 오늘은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동차 엔진 딱 1분 관리로 자동차 엔진 수명을 2배 늘릴 수 있는 엔진 관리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아주 간단한 관리 하나 때문에 자동차 엔진이 맛이 가고 수명이 죽어버립니다. 여러분들 보통 출근 전이나 장시간 차를 오래 세워뒀을 때 시동을 걸게 되면은 엔진 소음이 엄청 크게 됩니다. 그거는 즉슨 차량 운행을 장기간 안 하게 되면은 엔진 오일이 모두 가라앉아서 그게 순환되는 동안 엔진 마찰음이 생기는 건데요. 엔진 오일은요, 엔진 부품 속에 있는 그 부품들을 마찰이 최대한 적게 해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데요. 특히 여름철보다 겨울철에는요, 그 마찰음이 엄청 커져서 겨울철에는 자동차 예열을 더욱더 많이 해줘야 되는데요. 자, 그러면은 더 자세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요 카니발 차량에 시동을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동을 걸고 몇 분 정도 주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RPM이 안정화가 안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처럼 시동을 켜게 되면은 엔진 오일이 충분히 엔진을 순환할 때까지 이렇게 마찰음이 커지게 됩니다. 특히 지금 같은 겨울철에는 엔진 오일이 냉각이 되어서 아주 굳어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엔진 순환하는데 더 오랜 시간이 걸리고 이렇게 마찰음이 여름철에 비해서 더 길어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마찰음이 큰 상태에서 주행을 하고 RPM을 높이고 엔진에 무리를 가게 하면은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냐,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이렇습니다. 기계와 기계가 맞물려서 돌아가는 시스템인데 그 톱니바퀴 사이에 윤활작용을 해서 아주 부드럽게 윤활이 돼야 되는데 마찰음이 크게 되면은 마찰이 심한 거기 때문에 그냥 쇠끼리 부딪혀서 톱니가 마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엔진 수명이 팍 줄고 더 심한 경우에는 엔진이 다 붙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이 완전히 수명을 다해서 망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름철이던 특히 겨울철에는 예열하는 습관을 가져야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시동을 건 지 오래됐음에도 불구하고 날씨가 춥기 때문에 아직 엔진이 안정화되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찰음이 크게 되고 주행을 하게 되면은 엔진 수명이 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잠시 촬영을 위해서 시동을 잠깐 껐는데요. 세상 조용하네요. 그래서 저희가 할 거는 딱 1분만 투자해주면 됩니다. 딱 1분만 투자해주면은 차가 엄청 좋아지며 엔진 수명이 2배 이상 늘어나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그 방법은 간단합니다. 출근하기 전 시동을 거시고 딱 1분 정도만 예열을 충분히 하신 다음에 시동을 건 상태에서 1분만 있어주면은 엔진 오일이 충분히 순환이 되고 악셀을 밟아서 강한 출력이 나오기 전에 오일이 전부 순환되기 때문에 엔진 속의 마모도 덜하게 됩니다. 그래서 특히나 겨울철에 이렇게 예열을 충분히 하시면은 엔진 마찰음 잡소리를 미연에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더 추운 환경 속에서는 2분, 3분, 4분, 5분까지도 해주면은 엔진 마모들을 더 줄일 수가 있는데요. 지금 날씨가 한 영하 2, 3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도 1분 정도 예열을 해주면은 아주 차량 컨디션에 도움이 되고요. 영하 5도, 6도 이상 되면은 3분 이상 예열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나는 차를 금방금방 바꾸기 때문에 예열도 안 하고 막 타도 상관없다, 요즘 차들은 잘 나와서 예열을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요즘 차들은 뭐야, 엔진에 반영구적 엔진오일이 섞여서 나오나요? <laughs> 요즘 차들은 엔진오일을 교환 안 하나요? 요즘 차들도 엔진 예열을 해주면은 충분히 좋은 컨디션에서 차량 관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겨울철 엔진 예열은 충분히 하시는 게 차량 컨디션에 아주 좋고 엔진 수명도 늘어나는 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자동차 엔진 관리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자, 앞으로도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쎄게.